좌회전하세요.
해천 가는 길이 그 이름 뭐 그 있긴 있는데 옛날 서, 예, 옛날 서점인데 참 유명한 서점인데요.
아, 뭐가 있어요?
청학 서점
아, 밀양 사람들은 다 알아요?
다 알죠. 우리 어릴 때 뭐 서점 그 이름 뭐.
아,
네, 올해는 이제 독한 아이들, 밀양 아이들 이렇게 해서 밀양을 그렸거든요. 이렇게 다 밀양이에요. 내가 나에게 기억 남는 밀양. 올해는 요 작업을. 저기 위에 하얀 종이에 그린 애들은 진짜 나이 어린 애들인데 꼭 내보고 싶다 그래서 좋다. 그래서 최연소 만 삼 세. <laughs> 어쨌든 제가 다 실어줬어요. 이걸 바탕으로 해서 제가 문화공장을 만들어가지고 이제 아리랑 대축제에 저희가 인문학 아리랑으로 참여를 하게 된 거예요. 두루미술관이라고 밀양에 작은 미술관이 있거든요. 그분들이 이제 서울 분들이시니까 지역하고 그게 없으니까 제가 항상 여기에서 작가의 만남을 할 수 있도록 열어드리면서 관계가 이어지기 시작했는데 이분들의 도움을 받은 거예요.
음, 아,
여기 오셨던 작가분께서 밀양에 대한 영상을 제작을 해주신 거예요.
네.
이거는 저희 말고 두 팀이 더 있었어요. 그래서 어떻게 구성을 할까 하다가 팀별로 나누는 것보다 프로그램으로 나누는 게 좋더라고요.
네.
또 이날 이때 또 클래식 공연을 하고 밀양 아이들이랑 함께 무대를 만들고 이 아이들이 또 함께 연주하고 이렇게 저희는 항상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지역의 어떤 축제나 그런 곳에서 봉사를 하는 게 자연스럽게 이루어져야 된다 생각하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이제 일부러 이렇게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것들을 전통놀이 하는 것들, 네, 이런 것들.
음.
이제 저희가 이제 올해 새로 생각했던 게 힐링 박스를 만들었는데 저희 팀에서 이 박스를 열면 씨디 플레이어가 있는데 이 속에는 박스마다 여긴 재즈, 여기는 락 이렇게 들어있어요. 이런 거를 하는 이유는 일단 시민 주체잖아요. 시민들이 이런 거를 참여를 할 수 있는 시작이 독서 모임이었고 또 서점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문화활동에 그 독서 모임 사람들이 도와주다 보니까 우리가 또 단체도 만들게 되고 또 이어져서 시켜주고, 네, 그래서 지금 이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.
음. 어.
그래서 제가 뭐 이거를 시작하게 된 것도 그냥 뭐 남편은 서점 일 보고 저는 뭐 재밌는 게 없을까 하다가 보니 지금 십 년째 하고 있는 건데, 예전 같으면 쉽사리 용기를 못 냈을 텐데 그거 하다 보니까 하면 되겠다, 뭐 하면 되지, 뭐 안 되면 우리 같이 하면 되지, 막 이렇게 돼가지고 다 용기를 내서 좀 하는 분위기예요.
음. 음.
제 주변에서는. 제가 생각 못했던 것들도 있더라고요. 소나무 숲 있잖아요. 저게 이제 서른두 살, 세 살?
아, 네.
그 친구 항상 저렇게 마름모꼴로 이렇게 그려요. 도 잘 안 되거든요. 네. 근데 그림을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 그렸어요. 그래갖고 자기만의 스타일을 찾아냈어요. 음, 근데 매년 매년 쟤는 그림이 느는 게 저도 보이거든요.
이제 청아서점의 대표님이 아니라 대표님 본인의 인생에 있어서 뭐 난 이런 식으로 살고 있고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살아가고 싶어를 앞으로의 청년층한테 조언을 해주고 싶으시다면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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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생각한 대로 다 이루어진다를 너무나 믿거든요.
음.
그리고 생각한 대로 이루어진다가 일 번이지만 노력을 안 하면 안 돼요.
네.
그 전제 조건은 최선을 다한다거든요. 최선을 다하니까 정말 내가 생각한 대로 막 이루어지는 거예요. 그게 사이클이 싹 느껴지는 순간이 팔 년 정도 지났을 때였어요.
음.
근데 이게 십 년 되니까 더 많이 느껴지고 거기에서 파생된 것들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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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생되잖아요. 어마무시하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모르는 사이에 최선을 다하다 보니까 그렇게 자연스럽게 흘러가져 있더라고요. 그거를 저는 요즘 젊은 사람들에게 제일 얘기해주고 싶어요. 힘들거든요. 사는 게 힘들잖아요.
네.
얼마나 빠듯해요. 근데 믿고 될 거라고 계속 기대하면.
이제 밀양에서 가장 애정하는 공간, 또 저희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그런 공간 있으실까요?
음, 저는 누루미술관 진짜 추천해요. 옛날에 여기 막 식당하고 하던 그런 교실 두 칸이거든요.
음.
네.
미술관으로 쓰고 있는데 향나무도 손질 안 해가 이렇게 생긴 향나무가 있고, 그리고 거기에 오시는 작가분들이 되게 핫한 젊은 작가분들이 많으신데 서울에서는 갤러리에서 원하는 거 그런 걸 해야 되는데 여기는 아무거나 하세요.
우와. 네. 어.
그러니까 사실 서울이나 이런 데서 갤러리 갔을 때 작가를 만나는 게 되게 힘든
음.
맞.
일이잖아요. 현대미술을 밀양에서 즐길 수 있는 공간이고, 그리고 최전선에 있는 작가들을 모시고 오고, 그리고 심지어는 또 지역민들과 또 관장님이 함께해서 현대미술 수업도 운영했고, 굉장히 소중한 장소인 것 같고, 전국에 운영되는 작은 미술관 중에서도 되게 칭찬받는 곳.
음.
음. 밀양에서만 안 유명한.
아.
<laughs> 또 심지어는 공공근로 주민분이 거기를 지키고 계신데 그 할머니들이 잘 안내해 주세요. 잘 안내해 주시고 또 기억에 남는 공공근로 할머니께서 미술관도 평생 안 가보신 분이 있을 거잖아요. 음. 그런데 내가 손님 왔길래 이거 설명해 줬습니다. 그래서 이거 작가님 머리카락이라고. 왜냐면 그 작가님, 어떤 작가님이 비커에 자기 빠진 머리를 다 모아가지고 설치해 놓은 게 있었거든요.
아, 어, 네. 아, 네.
들은 거 막 얘기해 주시고 그 할머니가. 이십팔 일 이번 주 토요일 날 새 작품 전시 오픈이거든요.
아, 진짜
작가와의 만남도 거기서 작가 선생님이 직접 작품 설명하면서 이렇게 그쪽 가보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.
일요일. 너무 좋아요. 네, 꼭 가보겠습니다.
네네. 이번, 네네. 여기. 그, 그리고 시내 쪽에 강진에 팥빙수라고 있거든요.
네.
네, 거기 가서 세 분이서 콩빙수 하나, 팥빙수 하나 시켜서 나눠 드세요. 도 엄청 많고 그릇 하면 만 천 원? 오천 원? 근데 그릇이 많.
되게 싸다.
제가 좀 말이 많아가지고.
제가 잘 너무 좋아요.
<laughs> 이거 필요하신 분.